아, 왜 바쁜 사람 오라 가라야? 아, 원래는 이렇게 안 오는데 동팔이 네가 부탁하니까 온 거야. 그나저나 나 좀 비싼데.
자, 100원. 이거면 되지?
뭐야, 요즘에는 200원으로 올랐는데. 하지만 특별히 동팔이니까 100원에 해줄게. 어떤 어린이들이 우리 동팔이를 열받게 했냐? 이야, 너 딱지 잘 치게 생겼네. 어디 나랑도 한번 해볼까? 니들 처음 보냐? 이게 바로 거지 딱지다! 시끄러! 내 맘이야! 그냥 듣기만 해! 너희들이 표준정과 같이 빳빳한 종이로 접은 보통 딱지가 1단계라면 지근지근 적당히 밟아서 너덜너덜해진 것이 2단계. 보통 걸레 딱지라 부르지. 그리고 그 걸레 딱지를 물에 불려서 그늘에 일정하게 말려주고 적당히 눌러주면 완성되는 딱지가 바로 이 거지 딱지다! 실컷 웃어둬라. 곧 그 웃음이 울음으로 바뀔 테니까. 여기 딱지? 난 동팔이 네가 전화까지 하면서 부르길래 대단한 놈인 줄 알았는데 싱겁잖아 이거. <laughs> 장대만 저분으로 말하자면 어느 순간 후련히 나타나 앞동네, 뒷동네, 옆동네의 딱지를 하루 만에 싹쓸이 하시고 그렇게 딴 딱지를 장작으로 쓰거나 염소 먹이를 주고도 수십 포대씩 가지고 있다는 전설의 프로 딱지왕이야. 뭐라고? 한 번에 끝낸다고? 내 거짓 딱지의 방어력을 알 텐데 네가 아무리 대만이 형한테 칼치기를 배웠다고 해도 내 거짓 딱지를 넘길 수는 없을걸. 절대 방어의 강자 거짓 딱지라고 쓰고 절대 딱지라 부른다고! 봤잖아. 오늘 나는 저 필살기를 본 것만 해도 만족해. 딱지인의 한 사람으로서 정말 가슴 벅찬 날이다. 졌지만 왠지 많은 것을 얻어간 것 같아서 뿌듯한걸.